빌 게이츠한테 한 백 원 삥 뜯었다고 합시다. 그럼 이건 뭐야? 이것도 무한대. 훌륭합니다. 이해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한대. 그쵸? 자, 하나만 묻습니다. 여러분은 부자예요? 가난해요? 여러분 부자입니까? 가난합니까? 부자예요? 가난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은 부자라고 믿어요. 아닌데요? 가난한데요? 세뱃돈 엄마한테 다 뺏겼는데 그게 아니야. 간단해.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부자인지 가난한지 비교해보면 우리 버무라는 친구에게 묻겠습니다. 선생님이랑 인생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꿉니다. 그럼 얘가 나보다 뭐라는 거야? 부자잖아. 그치? 그치, 이 새끼야? 자, 그럼 봐. 나는 너랑 바꿀까 안 바꿀까? 안 바꿔. 나도 고민하지 마. 그럼 우리 둘은 뭐 하는 거야? 비긴 거야. 비긴 거. 알겠어? 자, 근데 뒤에 있는 우리 호경이라는 친구에게 묻겠습니다. 너 김수현하고 인생 바꿔 안 바꿔? 안 바꾼다고? 저 미친 거예요. 저거 미친 거예요. 저거 뇌가 없는 새끼야. 김수현하고 안 바꾼다고? 왜? 넌 네가 좋다고? 난 네가 싫은데 김수현이 좋은데? 자, 하여튼 대단한 자신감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학생들 웅성거립니다. 쟤 미친 것 같아. 그렇죠. 한번 물어볼게. 자, 은서 씨. 전지현하고 바꿔 안 바꿔? 바꿉니다. 저게 정상이고요. 어, 저 여학생은 전지현보다는 가난한 거예요. 괜찮아. 그게 맞는 거야. 하지만 물어볼게. 뭐, 안 바꾼다고? 무조건 바꿔야지. 자, 그런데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은 분이 누굽니까? 최순실. 자, 잠깐만. 너, 위, 야, 이씨. 자, 봐라. 이 강의를 들어먹으려고 막 갑자기 선생님 독침 먹고, 아, 이렇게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죠? 늘 조심해야 돼. 자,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은 기업가가 누굽니까? 이건희 회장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인생 바꿔요? 이건희 회장은 바꿔요, 안 바꿔요? 물론 그분이 가지신 게 많지만 여러분은 젊음이 있기 때문에 이건희 회장을 비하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은 젊음이 있기 때문에 그분과 바꿔 안 바꿔? 안 바꿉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건희 회장보다도 더 부자라는 거야. 알겠어? 무엇이 부자입니까? 진짜 돈이 많은 게 아니라 꿈이 많고 여러분에게 남아있는 삶이 그 몇십 조보다도 가치 있다는 걸 깨닫길 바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다시.